제 책장 중에서 한 켠에 있는 게 이렇게 <laughs> 칵테일 만드는 도구랑 또 칵테일 책, 그다음에 조주기능사 따려고 시험 봤었거든요. 그래서 필기 통과하고 실기 시험 보는 책까지 이렇게 줘요. 과정을 수료해야 했다는 자격증을 받았습니다. 호텔에서 활동할 수 있는 바텐더 자격증입니다. 그리고 약용식물학, 동의보감 책, 그다음에 약초책. 동양학과를 전공을 했고 동양학과 안에서 이제 자연 재료 같은 것들을 많이 사용했었는데 그 많이 사용하면서 자연 재료가 뭐뭐가 있을까, 그리고 이런 걸로 먹을 수 있나? 마실 수도 있을까? 이런 약재들이 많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약용식물관리사 자격증 따는 준비를 했었어요. 약재라는 게 검증이 되지 않은 것들이 너무 많고 그래서 아직은 국가 자격증으로 인정이 되지 않았고 바뀐다고는 하는데 아직 그런 단계라고 알고 있어요. 당근 갈러 갈게요. 슉 갈아볼게요. 당근을 갈기 전에 이번 칵테일은 쉐이커를 써야 돼요, 원래. 근데 아시다시피 우리 모든 집에는 쉐이커가 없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는 있을 법한 텀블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꿀을 한번 넣어볼게요. 아빠 스푼 말고 애기 스푼? 뭐지? 티스푼? 살짝 녹이는 게 좋아요.
당근 넣고, 어차피 당근이 씹히지 않기 위해서 한번 걸러야 되거든요. 하늘이 당근색이에요. 너무 예뻐. 우리가 꿀물을 녹여온 이 텀블러 안에다가 얼음을 채워넣으면 돼요. 왜냐면 얼음을 채워 넣어야지 우리가 shaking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거는 strainer라고 하는 건데 건더기를 조금 걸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잡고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만약에 집에 없을 때는 숟가락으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부어주시면 되거든요. 요거는 동남아에서 많이들 물에 타서 마시거나 아니면 샐러드 할 때 많이 넣는 레몬 즙을 갈아 넣은 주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 이게 30ml 정도 들어갔다면 위스키는 그거의 2배 정도. 아! 나오나요? 얹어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셔보겠습니다.
과음하시네요. 스톱.
오, 신기하다. 진짜 칵테일 맛이 나네.
그만 마셔요. 왜 이렇게 많이 마셔요?
아니, 이거 좀 맛있어요. <laughs>
<laughs>
맛있네.
당근술입니다.
당근술입니다. 당근술 아닌 당근술.
당근술.
보이는 건 예쁜데 맛은 내게 더 있어, 확실히.